작년 우리 이천십칠 년 삼성 라이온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자.
삼성 왕조라고 예, 얘기를 많이 들었었잖아요, 그죠?
몇 년 전에 몇 년 전에 <laughs>
그렇죠. 몇 년 전.
그게 일순간에 이렇게 몰락을 하다 보니까
누가 제일 문제인 것 같습니까? 그러면 양쪽 두 분은.
전체적으로 아, 우리 투수력이 너무 좋지 않아서 예전에 우리 삼성 같은 경우에는 투수로 먹고 살았던 팀.
음,
아, 이렇게 또 그렇죠.
아, 선동열 감독 있을 때.
우리 중간계투 그때 안지만 선수, 권오준 선수, 권 권혁 그렇죠.
예, 그때 그때 그때. 어. 어. 안지마? 이거 이거? <laughs>
그렇죠. 어쨌든 안지만 선수, 뭐 권혁, 아, 권오준 선수, 그리고 임창용, 오승환 선수.
음.
요즘에는 투수들이 너무 만만합니다.
지금은 이제 어. 윤성환 잘 던지잖아. 윤성환 커브의 달인.
음, 윤성환.
윤성환도 그나마 삼성에서는 잘 던지지 작년 성적만 봤을 때는 방어율이 너무 높더라고요.
음.
제가 봤을 때 투수력이 조금 더 보강이 되지 않으면 내년에도 조금 힘들지 않나.
음.
일단은 삼성 그 라이온즈 구단 자체가 음. 그 모기업에서 지원해주는 금액 자체가 떨어지다 보니까 이게, 이게, 이게 중요한
아,
이게 이게 이게
건데 되지 않았나.
그나마 올해 돈을 좀 썼더라고요. 아, 강민호
음,
강민호 강민호
선수를 또 솔직히 말씀드리면 큰 기대는 안 됩니다.
강민호.
아, 그 삼성 포수들에 비해서는 나았죠.
네.
근데 강민호 선수가 들어온다고 해서 팀 성적이 갑자기 바뀌거나 이렇게 될 거라는 생각을
국가대표 포수인데.
그 팀 아델, 아델만.
예, 팀 아델만
아,
음.
선수가 메이저리거에서 던지는 선수인데.
아델만.
그렇죠.
근데 일단 키가 너무 커요. 쓸데없이 커요. 네, 키가 제가 인물 검색 일단 작년에 제가 성적을 한번 봤습니다.
<laughs> 야, 니 키 작다고 야.
아, 일단 오기 전에 한번 보니까 오 승 십 패인가?
어, 음.
메이저 메이저에서
메이저리거에서.
작년에 풀타임 메이저리그였어요.
어.
와, 그래요.
어.
지금 한 명 더 남았잖아, 용병 투수 맞죠?
네.
아, 아직 없죠.
아직 아직까지 뭐 계약 소식은
어.
뭐 뉴스를 보니까 예를 최대한 오랫동안 기다렸다가 아,
들리진 않는데 일단은
음.
신중히 뽑는다고 뉴스가 또 나왔더라고요.
음, 음.
다 이렇게 얘기는
삼성에서 해커, 우리 선수였던 해커 데리고 가는 건 어때요?
음
해커요?
네, 왜요?
됐거든요.
해커도 끝물이 끝물이죠. 제가 다 작년에 던지는 거 보니까 끝물입니다.
<laughs> 그렇죠.
또 작년 끝까지 한 해 동안 최선을 다해준 우리 이승엽 선수 또 은퇴했잖아요. 그, 거기에 대해서 이제 공백을 메꿀 수 있는 선수가 과연 강민호 선수가.
비슷한 느낌은 지금 러프, 러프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러프, 러프. 러프는 원래 작년에도 잘했어요.
음 잘했는데.
근데 지금 다시 이승엽의 공백을 메꾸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그렇죠, 맞죠.
더 잘해, 이 러프가 그러면. 그 지 혼자 혼자 육십 개 치고 <laughs> 타점 이백 타점 하고.
맞습니다.
뭐야?
아니면 김한수 선수가 다시 선수로 와야 됩니다.
<laughs> 삼루로, 삼루로.
김한수 선수가 그렇죠.
쌈으로.
아.
선수 때는 진짜 잘했거든요.
음.
네.
예전에 김한수 선수 우리 선수 시절 때 삼 번 이승엽, 사 번 양준혁, 오 번 김한수.
와,
음.
아, 하여튼 정말 그렇죠.
클린업 좋았지, 클린업 좋았지, 클린업 좋았지.
어, 하여튼
구자, 어, 이승엽 공백은 구자욱 선수도 있겠네.
아,
근데 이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죠. 구자욱이 하는 역할이 이승엽이 아니고 이승엽보다는 그 양준혁, 네, 양준혁의 역할로 가는 게 맞을 거다.
음, 음. 양준혁. 뭐, 뭐 역할이 뭐가 다릅니까?
그러니까 타율 좋고, 타율 좋고 홈런도 쳐낼 수 있는 걸 바라봅니다.
어, 어. 그러면 이천십팔 년 선발 투수, 우리 삼성라이온즈 선발 투수는 어떻게 봅니까?
저는 일 선발이 윤성환.
애매하네. 음. 어?
아, 일 선발이 윤성환.
아델만이 있는데.
모두 못했잖아요 아직.
아, 못 봤으니까.
아, 아니 못 봤으니까.
그렇죠. 어.
이 선발 그래도 돈 많이 썼으니까 아델만.
음. 더 비싼 애 데리고 올 수도 있다니까.
아, 아델만.
그렇죠.
아, 그럼 걔가 이 선발.
아, 어, 어, 이선발.
아, <laughs> 자, 비싼 애가 이 선발.
비싼 애가 일단 이선발, 이선발, 비싼 애가 이선발.
아. 그 다음에 저는 개인적인 소망은 우규민이 좀 치고 올라와서 어, 삼 선발 정도는 해줘야 됩니다.
좀 덜 비싼 애가 삼선발. 음. 아, 살아왔으면 좋겠다. 음, 해줘야 된다.
그 다음에 용병. 그리고 오 선발이 문제입니다. 오 선발. 오 선발 이제 삼성의 선발 진중에 자원이 없으니까 장원삼의 부활이냐 아니면 아.
백정현. 아, 장원삼이 있었구나.
어, 어느 정도
아, 원쓰리,
전혀
올라오는 거.
원쓰리.
머릿속에서 아예 그냥 사라지고
어.
원쓰리를 생각 못했네.
있었던. 네.
어.
아, 맞.
공을 보니까 아, 어.
구속이 유희관급으로 바뀌었대요, 지금. 백삼십 대 던지네, 지금.
<laughs> 백삼 직구.
<laughs> 어.
솔직히 좀 농담 보태서 저도 치겠더라고요. 장원삼 공을.
야, 제철이 형 공도 못 치면서 그렇고.
야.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외인 두 명, 그다음에 윤성환, 그다음에 우구민, 우규민.
음. 우규민.
예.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백정현을.
백정현.
음, 저도 오선발은 백정현.
이게 좀 키워준다라는 느낌으로 좀 갔으면 좋겠.
아, 음, 아, 좀 밀어줬으면 좋겠다.
예, 좀 밀어줬으면 좋겠다.
김한수 감독님이.
예.
제발 좀 컸으면 좋겠어요.
예.
이제는 백정현.
니보다 지금 커요.
니보다 안 클 거. <laughs> 니보다 안 커.
많이 큰데 돈도 잘 벌고 하지만 어, 야구 실력이 좀 컸으면 좋,
훨씬 클 거야. <laughs> 훨씬 클 거야.
음.
어.
좋겠습니다. 예.
뭐 그러면 이제 타자들 라인업 한번 뽑아보시죠. 포지션하고.
어, 일 번은 무조건 박해민이죠.
박해민 원래 제대로 못하면 군대 가야 돼.
근데 예, 확실한 일 번이었기 때문에 우리 박해민이 그래도 일 번을,
현역으로 가야 돼. 현 느낌에. 어, 어쩔 수 없어.
저는 개인적으로 구자욱.
일 번을 구자욱.
네. 네네네.
구자욱이 근데 나갔어.
네.
뒤에서 못 쳐가지고 못 들으면 끝, 끝인데.
박해민 뒤에서 맞춰주는 게 맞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번에서.
이 번을 박해민.
그렇죠.
이 번을 박해민 번트 대고 해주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저는 이 번 제 마음속 이 번 타자는 영원히 박한입니다.
와.
지타 이 번.
이 지타 이 번.
이 번.
요즘 또 야구가 강한 이 번이 대세거든.
그러니까요.
음.
강한 이 번. 어, 박한이면 컨택 능력도 좋고.
삼 번이 구자욱.
삼 번 구자욱. 삼 번 러프.
삼 번 박한이 갑시다. 박한이.
삼 번 박한이, 삼 번 박한이.
네, 삼 번 박한이 그게 맞다.
지타, 지타로 박한이.
그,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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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지타로 박한이.
음.
네.
사 번? 사 번 뭐 러프겠지.
그렇죠.
사 번 무조건 러프죠.
사 번,
어, 사 번, 사 번
예,
사 번은 러프고죠.
러프지.
러프, 러프가
음.
네.
해야 돼요.
오 번은?
오 번 강민호.
오 번 강민호, 포수 강민호.
오 번.
응.
포수 강민호. 어.
저는 개인적으로 오 번, 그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조동찬 선수가 좀 올라와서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아, 조동찬 한방, 한방 능력
아, 조동찬.
작년에 어느 정도 좀
있지. 한방 능력 있지.
음.
한방 능력 있어.
살아나는, 네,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어, 한방 능력. 그러면 육 번.
육 번 조동찬.
육 번 조동찬.
육 번이 강민호, 저는 육 번이 강민호.
육 번 포수 강민호.
그렇죠.
음.
어, 어.
육, 칠 번 갑시다. 그럼 칠 번.
칠 번, 칠, 팔, 구가 좀 문제인데 구 번은 가, 강원을 못해요.
강한울.
강한울 왜?
<laughs> 뜬금없이 뭐 이유를 대고 못한다고 얘기해요. 그냥 야, 강한울 작년에 커리어 하이야.
야구도
그래, 강한울.
강한울이요?
어, 잘했어.
그래.
제, 제 작년 기록을 한번 볼게요, 제가.
<laughs> 알았어, 자, 그래.
아,
어, 어?
어?
잘했네요.
어. <laughs> 자, 그럼 칠 번 누구예요, 그러면?
칠 번이요? 아, 칠, 팔 번은
지금 안 나오는 포지션 어디예요?
좌익.
김영곤 이런 선수 있잖아요.
좌익, 좌익하고 지금
아, 김홍곤, 김홍곤, 배영섭, 배영섭이 좀 해야 됩니다.
어, 김영곤. 나는 엔씨, 엔씨인데 너 삼성 너무 모르는 거야, 두 분은. 그러면 내년에 두 분은 삼성 라이온즈 바라는 게 리빌딩의 그런 삼성 라이온즈를 바라는 거예요?
이름값 있는 선수도 없고.
아니면 성적을 내는 삼성 라이온즈를 바라시는 거예요?
저는 당장의 성적이요.
당장의 성적.
어.
그러면 내년에도 구 위 예상하시네요?
음, 칠 위, 칠 위 예상합니다.
밑에 어 밑에 세 팀 누구 깔고 갑니까?
칠 위. 어, 일단 엔씨. <laughs>
야, 장, 장난 똥 때립니까? 내년에 우리 우승을 바라보는 팀이에요.
아니, 일단 엔씨, 일단 엔씨.
밑에 세 팀. 아, 엔씨, 오케이, 오케이. 일단 엔씨.
<laughs> 일단 엔씨.
어, 일단 엔씨 또.
그리고 만년 꼴찌 한화.
어, 엔씨.
하나.
한화.
예, 엘지를 예상을 했었었는데.
아, 엘지 투수력 작년에 일 위 했어요.
엘지를. 예.
원래는, 원래.
저는 팔 위 예상합니다.
팔 위.
팔 위 작년보다 한 계단 위에.
어. 한 계단 위에.
음.
아, 팔 위.
음, 누, 그럼 누군데, 밑에는?
제가 봤을 때 한화 그리고 엘지 이렇게 깔고.
아, 한화 엘지.
아, 엘지는
음.
어, 케이티는 아무도 얘기 안 하네요.
나, 나, 나랑 비슷하게 생각을 하네.
엘지는 아무리 봐도 매년 돈을 많이 써요. 근데 걔들은 성적 향상이 잘 안 돼. 보니까.
김현수 왔는데.
그, 그것 때문에 좀 애매해졌다.
작년에도 차우찬 데리고 가면서 어 올해 차우찬 왔는데 이렇게
김현수 와가지고.
보고 다 얘기했지.
됐잖아요.
우승 후보라 했지.
음.
기아하고 엘지 보고.
그러니까요.
처음에는, 처음에는.
어.
제가 봤을 때 내년에도 별반 다를 게 없지 않나.